자기 자신이 문제가 뭔가를 확실하게 아는 게 수행의 그 전, 그 전제 조건이거든요. 아, 내가 이런 욕심쟁이구나. 이런 내가, 아, 이 원망이 있구나. 이런 번뇌, 이, 이거를, 이걸 모르면 수행이 불가능하죠. 어떻게 수행을 해? 내가 뭔지 모르는데. 내가 다른 사람 허물을 본다. 수행을 하면 안 되죠. 수행 안 된 거죠. 이 무슨 말이냐면 수행의 전제 조건이 있다니까요. 수행이 되려면, 아, 내가 이렇게 욕심이 많은 사람, 이렇게 내가 어리석은 사람, 이렇게 내가 성질 잘 내는 사람, 이렇게 시기 잘 타는 사람, 이거에 대한 명확한 자각이 없는데 수행이 불가능하죠. 그냥 여러분들이 엎드린다고 수행이 아니거든요. 그냥 염불하고 참선하고 여러분이 내가 이 단식하고 뭐 호흡하고 뭐 목숨 건다. 어, 수행 아니에요. 그게 왜 수행이에요? 그게 수행 아니죠. 그게 수행입니까? 내가 문제가 뭐라는 것을 부처님 가르침에서 육바라밀에서 뭐 내가 뭐 인육은 되지만 보시지개는 남, 나머지는 안 된다. 그러면 나는 참 그 인육 부분에서는 어떤 보살행이 지금 수행이 되고 있지만은 나머지는 다 안 된다. 그러면 오바라밀이. 그러면은 아직 모르는 사람이죠.